만약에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 구간을 지켜주고 매물대를 만든다? 그러면 롱 꽂아. 손절 라인은 매물대의 하단이겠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반익절, 더 올라가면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폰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에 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상승 추세죠. 그렇다면 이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기 위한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제 뇌피셜을 말해보자면 상승 추세가 시작된 매물대 위에서 캔들을 그리거나 그 저점을 지켜줘야 된다. 그래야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고점도 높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시작된 매물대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했을 때 이 위에서 캔들을 그려주거나 최소한 이 저점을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얘가 깨진다? 그럼 상승 추세가 깨진 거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튀어. 간단하죠? 자, 내용은 이해하셨으니까 과거 차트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여기서 매물대를 만들었죠? 그리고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왔죠? 어디서 매물대를 만들었다? 직전 매물대 그 위에서 만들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죠? 큰 슈팅이 나왔죠? 자, 그럼 더 과거로 가볼게요. 매물대를 만들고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꼬라 박았는데 직전 매물대 그 위에서 만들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를 이어나간다. 간단하죠? 이어서 계속 계산해 볼게요. 매물대를 만들었고 상승 추세가 지속됐죠? 그리고 다시 꼬라 박습니다. 위에서 매물대를 만들다가 그 저점을 깼죠? 그럼 튀어라. 더 빠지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매물대를 만들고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쭉 상승하다가 다시 내려왔죠? 그리고 직전 매물대의 영향을 받고 저점을 깼습니다. 저점을 깨면 어떻게 된다? 더 빠지니까 튀어라. 간단하죠? 자, 그럼 현재 시점을 다시 가볼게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 구간을 지켜주고 매물대를 만든다? 그러면 롱 꽂아. 손절 라인은 매물대의 하단이겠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반익절, 더 올라가면 thank you. 그러니까 이만큼의 로스를 걸고 이만큼을 노리는 거예요. 가성비가 개좋잖아. 그죠? 뭐 승률은 그저 그럴 수도 있는데 손익비가 좋잖아요. 나는 베팅할 때 이만큼 걸고 만약에 따면은 이만큼 먹는 거야. 만약에 얘가 쭉 내려와서 이 위에서 캔들을 만드네? 근데 조금 더 빼. 살짝 깨졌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야, 이건 트랩이야. 뭐 물론 진짜 트랩일 수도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된다는 점. 부비 트랩일 수도 있는데 그냥 막 빼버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대비하기 위해선 그냥 깨지면 하방 트렌드로 전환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상승 트렌드의 공식이 깨졌잖아요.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고점도 끌어올리는 그 상승 추세 공식이 깨졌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 박스가 깨지면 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이랑 멤버십으로 일 달러 단위의 지지 가격 공지했죠. 그 멤버십 못 보신 분들은 커뮤니티 보시면 됩니다. 그 일 달러 단위잖아요. 그래서 늘 그래왔듯이 오차가 백 달러 넘어가면 틀린 것으로 간주할게요. 자, 여기서 질문. 왜 계속 상승을 이야기하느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첫 번째, 꼬리가 길다? 그럼 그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채우러 간다. 약 이틀 전에 내놨던 관점이죠. 꼬리가 길게 나왔다? 그럼 반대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채우러 올라간다. 두 번째, 한번 발생한 추세는 뒤질 때까지 털어먹는 게 좋다. 추세 추종의 관점이죠. 뭐 이건 워낙 유명한 얘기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세 번째, 남말 듣고 바꾼다고 해서 딱히 나아지지도 않는다. 그냥 내 곤조대로 하는 게 낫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매매법은 아닙니다. 그냥 상식이에요. 그 유튜브의 매물대 관한 영상들 보시면 아마 저런 내용들 있을 거예요. 제가 설명이 빈약했다면 그 영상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좋은 매매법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좋은 매매법의 핵심은 수익률이 아니에요. 뭐 이 주 만에 이억 퍼센트 벌었다, 워렌 버핏 투자법, 뭐 피터 린치, 제시 리버모어 매매법, 이미 잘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이런 영상들은 엉터리인 경우가 많아요. 그럼 수익률이 핵심이 아니면 뭐냐? 손절, 손절이다. 뭐 어떤 매매법이 있다고 칠게요. Backtesting 해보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나와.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얘들은 손절 라인은 안 잡거든. 수익률 자랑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걔네가 홍보할 때는 손절 라인 안 알려주죠? 당연하지. 손절 라인이 없으면 승률 백 퍼센트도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뭐 어떤 지표가 있고 그 매매법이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 나면 진입하래. 그래서 포지션 꽂았어. 어라? 횡보하다가 다시 떨어지네? 계속 떨어져. 그리고 한 몇 달 있다가 다시 올라와. 수익이 되긴 했는데 이 지표와 매매법이 맞은 건가요? 아니죠. 이건 틀린 거예요. 실제로 매매할 때는 이 손실 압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손실 압박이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잡아놔야 되는데 야들은 그런 게 없어. 그냥 죄다 수익 난 것만 올려놓고 뭐 이 주 만에 이억 퍼센트 매매법 그렇게 홍보를 한다. 뭐 유료 결제도 하고 희망찬 미래를 그리면서 매수를 갈겼지만 어마어마한 손실 압박에 직면하죠. 결국 못 참고 욕하면서 손절, 그리고 구독 취소, 채널 추천 안함, 삼 종 세트 시전하고 그리고 다른 유튜브가, 그리고 반복 또 반복. 고로 좋은 매매법은 손절 기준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조 퍼센트를 벌 수 있는 걸 찾지 마시고 올바른 청산 전략이 있는 매매법을 골라야 돼요. 좋은 매매법은 손절 기준이 있다. 이 내용만 알아도 시중의 팔십 퍼센트 쓰레기 매매법은 거를 수 있습니다. 끝.